굉장한 특혜를 받은 분이야, 사실은. 왜냐면 고속 승진을 했잖아. 윤석열 정권 하에 한 2년간에 법무부 장관, 뭐 당대표까지. 그치, 어마어마한 영전을 누린 거야, 이 사람은. 도대체 <laughs> 뭘로 나오시는 거야? 뭐 공부 많이 한 걸로? 나라에 뭘 큰 이바지를 했어? 뭐 한 업적이 있어? 뭐 한 게 없어. 응. 아주 높은 자리까지 고속 승진으로 영전을 하고 자기가 가고 싶은 데까지 간 거야, 그분은. 근데 대통령? 택도 없는 소리야. 대통령 택도 없어. 택도 없고 여지껏 누린 거 누구 덕택이야? 윤석열 전 대통령 덕택 아니야. 그래도 뭔가 이슈라도 있고 업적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전혀 없는, 정말 고급스럽게 <laughs> 좋은 차로 싱 하고 고속도로를 쭉 달려온 그런 분이 대통령이 된다? 국민들은 안 뽑아줄 것 같아. 그리고 내가 신점으로 봐도 힘들다고 나와. 이분은 안 된다고 나와. 그래도 아직 젊잖아. 도전을 또 하시겠지. 지금만 하겠어?